여러분 안녕하세요. 미솔쌤의 세계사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십자군 전쟁까지 했었는데요. 오늘은 십자군 전쟁 이후 변화하는 중세 유럽의 모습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자군 전쟁은 다방면으로 중세 유럽에 영향을 끼쳐 먼저 전쟁을 주도했던 교황의 권위는 추락하고요. 상대적으로 왕권이 강해지죠. 그리고 지중해 무역이 번성하면서 도시가 발달하고 이는 장원의 붕괴를 가져왔습니다. 오늘은 이러한 변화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도시의 성장과 장원의 해체부터 볼게요. 중세시대는 장원이 있고 그 안에 농노가 영주의 지배를 받으며 살았어. 이때 농노는 이동이 자유롭지 않았기 때문에 죽을 때까지 자기가 태어난 장원에서 살아. 게다가 장원은 필요한 물건을 장원에서 생산해서 장원에서 다 쓰는 자급자족 형태였기 때문에 이 시기에는 상업이나 무역이 발달하기가 어려웠지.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상황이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유럽이 안정화되면서 농업 생산량이 향상되었고요. 그러자 세금을 내고 내가 먹었는데도 남는 게 생겨. 그럼 이 남은 잉여 생산물을 어떻게 해? 썩게 둘 수는 없잖아. 가져다 팔아야죠. 그러면서 조그마한 시장이 형성되고 이 시장이 점점 커지면서 도시가 등장하기 시작합니다. 게다가 때마침 십자군 전쟁이 일어나면서 도시는 더욱 발달해 전쟁으로 많은 사람들이 이동하면서 지중해를 중심으로 한 원거리 무역이 성장하고 상공업 중심지로서 도시가 확대된 거지. 이렇게 만들어진 도시는 처음에는 영주의 지배를 받았어. 하지만 점차 도시의 시민들은 영주에게 일정한 돈을 주거나 무력투쟁을 통해 자치권을 획득해 자유를 얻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도시는 상공업 중심지였기 때문에 주로 상인이나 수공업자들이 모여 살았고요. 이들은 서로의 이익을 위해 길드라는 조합을 만들었습니다. 이때의 길드는 폐쇄적인 공동체라고 불렀어. 왜냐하면 모두의 이익이 아니라 그 집단의 이익, 즉 같은 직업을 가진 상인이나 수공업자들의 이익을 위해 서로 돕는 상부상조하는 모임이었기 때문이에요. 그러면 어떤 도시들이 있었는지 보겠습니다. 먼저 지도를 보면 좀 위쪽에 함부르크, 뤼베크와 같은 독일 지역의 도시에서는 북해와 발트해 무역을 주로 하면서 한자 동맹을 결성해 북유럽 무역을 장악했습니다. 그리고 남쪽에는 북이탈리아 도시들, 베네치아, 피렌체 등을 중심으로 롬바르드 동맹이 만들어지고요. 이곳은 지중해를 통한 동방무역으로 번영했습니다. 여기에 북유럽 교역권과 지중해 교역권을 서로 연결시켜주는 내륙 무역권도 있었는데요. 가장 중심이 되었던 곳이 프랑스의 상파뉴 지방. 여기에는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와서 물건을 사고 팔았기 때문에 정기적으로 열리는 시장, 정기시가 발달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상업과 도시의 발달은 장원의 붕괴로 이어집니다. 상업이 부활하자 이제 물건을 사기 위한 돈, 화폐가 필요해지죠. 화폐 경제가 발전합니다. 그러자 화폐가 필요해진 영주들은 농노에게 부역, 일을 시키거나 현물, 실제 물건을 받는 대신에 화폐, 돈을 요구하기 시작해요. 이것을 지대의 금납화라고 합니다. 지대는 땅을 빌린 대가로 주는 돈, 임대료 같은 건데 원래는 곡식 같은 물건으로 줬어. 그러다 이제는 금납화, 현찰 화폐를 주는 것으로 바뀐 거지. 그 결과 농노들은 부역에서 벗어나게 되고요. 이후 곡물 가격이 상승하면서 화폐의 가치가 떨어지자 농노의 부담은 감소하게 됩니다. 게다가 십사 세기 흑사병이라는 전염병이 돌면서 유럽 인구의 삼분의 일이 사라져요. 다 죽어버려. 엄청난 인구 감소가 있다 보니 간신히 살아남은 사람들은 인구 대비 땅이 많아져서 농사지을 수 있는 땅이 늘어난 거야. 게다가 노동력의 부족, 일할 사람이 부족해지자 농노에 대한 처우는 이전보다 좋아져 지위가 개선이 됩니다. 그러면서 점차 농노 신분에서 해방되는 사람들이 늘어났고 장원도 해체되어 갔습니다. 하지만 모든 지역이 그랬던 것은 아니고요. 일부 지역에서는 영주가 오히려 속박을 더 강화하면서 농민들을 억압하기도 했어. 그리고 그런 곳에서는 농민들의 봉기가 일어났습니다. 특히 백년전쟁 시기 농민 봉기가 많이 발생하는데요. 대표적인 것이 프랑스의 자크리의 난과 영국의 와트 타일러의 난입니다. 둘 다 백년전쟁 기간에 들어가요. 두 번째 변화는 교황권의 쇠퇴입니다. 교황이 주도했던 십자군 전쟁이 패배하면서 교황은 이제 할 말이 없는 거야. 힘을 잃게 되고요. 반면 왕권은 강화됩니다. 이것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건이 십사 세기에 있었던 아비뇽 유수 사건이었습니다.
당시 프랑스의 왕 필립 사 세가 있었어. 이 사람은 강력한 왕권으로 전쟁을 많이 하면서 영토를 확장시켜 나갔는데요. 전쟁을 하려면 돈이 필요하잖아. 그래서 세금을 거둔 거야. 그런데 이때 필립 사 세가 성직자들에게도 세금을 거둔 거지. 그러자 당시 교황이었던 보니파키오스 팔 세가 아니 너가 왜 네 땅 확장하러 가는 전쟁에 성직자들에게 세금을 왜 거두냐. 네 맘대로 성직자에게 세금을 걷지 말라고 한 거야. 그러자 필립 사 세는 내 땅에 사는 사람들에게 세금을 거둔다는데 네가 뭔데 거두라 말아야 이렇게 나온 거지. 이렇게 성직자의 과세 문제를 두고 교황과 대립하던 필립 사 세는 삼부회라는 신분제 의회를 소집해 귀족과 도시 대표들에게 내가 잘못했니? 물어봐. 그러자 다들 아니요, 왕편을 드는 거야. 그러자 자신감을 얻은 필립 사 세는 교황을 강제로 이사시켜 버려. 당시 교황은 로마에 있었는데요. 이 로마에서 자신이 다스리는 프랑스 남부 아비뇽으로 교황청을 옮겨버리고 지내게 했던 거지. 이 사건이 아비뇽 유수예요. 유수는 유배 갔다는 뜻이야. 교황권이 셌으면 순순히 유배를 갔겠어? 아니겠죠. 왕이 지금 세구나. 왕이 이겼다는 거 알 수가 있고요. 그래서 천삼백구 년부터 천삼백칠십칠 년까지 약 칠십여 년 가까이 교황청이 프랑스 아비뇽에 머무르다 다시 로마로 돌아갑니다. 그런데 문제는 아비뇽에서 그동안 교황을 데리고 있으면서 꿀을 많이 빨았단 말이야. 많은 성직자들이 교황을 보러 아비뇽을 찾아오면서 경제적으로 혜택을 많이 받았거든. 그런데 교황이 다시 로마로 가버리니까 아비뇽 입장에서는 너무 아쉬운 거예요. 그래서 교황을 새로 뽑아버려. 원래 교황은 한 명인데 갑자기 두 명이 된 거지. 로마 교황과 아비뇽 교황으로 교회가 분열을 하게 됩니다. 이때부터를 교회 대분열이라고 하고요. 이후 교황이 한 명 더 나오면서 총 세 명의 교황이 생겨. 이렇게 교황의 권위가 추락하고 교회가 개판이야. 그러자 교회를 개혁하자는 움직임이 일어나는데요. 대표적인 사람이 영국의 위클리프와 보헤미아의 후스였어. 이들은 교회가 너무 세속화되어 있고 성직자들이 타락해 있는 것을 비판하면서 성서를 기반으로 하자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자 로마 가톨릭 교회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콘스탄츠 공의회를 소집해서 두 개로 나눠진 교황을 하나로 합쳐 로마 교황의 정통성을 인정했고요. 개혁을 주장했던 위클리프와 후스는 이단으로 몰아. 그래서 위클리프는 죽은 사람이라 무덤에서 꺼내가지고 다시 목을 잘랐고요. 후스는 살아있어서 화형, 불에 태워 죽입니다. 이처럼 콘스탄츠 공의회는 로마 교황의 정통성을 인정해주면서 교회의 대분열을 끝냈습니다.
세 번째는 십자군 전쟁의 실패로 상대적으로 왕의 권력이 세진다고 했었죠. 그러면서 중앙집권 국가가 등장합니다. 이전에는 국왕이 전체 땅을 다 통치하지 못하고 영주들에게 땅을 나눠주는 봉건제였는데 이제는 왕이 모든 땅을 다스리는 형태로 바뀌어 가는 거지. 이때 큰 역할을 했던 전쟁이 프랑스와 영국 간에 벌어진 백년 전쟁입니다. 요거는 연도가 좀 중요해요. 천삼백삼십칠 년에서 천사백오십삼 년이고요. 두 나라가 싸웠던 이유는 먼저 영토 문제 때문이었어. 당시 프랑스 안에 영국 땅이 존재했거든. 예전에 그 잠깐 언급을 했던 건데요. 그 노르만족이 내려오면서 프랑스 땅에 노르망디 공국을 세웠단 말이야. 그런데 노르망디 공국의 윌리엄이 영국을 정복해서 영국 왕이 되거든. 그래서 이때까지도 프랑스 땅에 영국 땅이 좀 존재했던 거예요. 이게 문제가 되고요. 프랑스는 영국 땅을 프랑스 땅으로 만들고 싶었고 영국은 그 땅을 더 강화, 넓히고 싶었던 거야. 게다가 모직물 공업의 중심지인 플랑드르 지방이 당시에 굉장히 잘 사는 부자 도시였는데 이곳의 지배권을 두고 영국과 프랑스가 싸우던 상황이었어. 자, 그런데 이때 프랑스 왕인 샤를 사 세가 자식 없이 죽은 거예요. 그러자 사촌 동생이었던 필립 육 세가 그 뒤를 이어서 프랑스의 왕이 되는데 이때 영국 왕이 반발을 한 거지. 사실 영국의 에드워드 삼 세의 엄마가 샤를 사 세의 누나였거든. 즉 영국 왕이 샤를 사 세의 조카였던 거야. 그러자 에드워드 삼 세는 사촌 동생보다는 조카가 더 가깝지. 프랑스 왕은 내가 해야 해. 이렇게 주장을 합니다. 이처럼 여러 가지 이유로 인해 영국과 프랑스가 백년 전쟁을 하게 되는데요. 전쟁 초반에는 영국이 우세했어. 프랑스의 땅을 절반 이상 영국이 가져갈 정도로. 그런데 이런 위기 상황 속에서 잔다르크가 등장합니다. 당시 열여섯 살 소녀였던 잔다르크가 신의 계시를 받았다면서 적은 군대를 이끌고 전쟁터에 나가는데 그 뒤로 프랑스가 계속 이기는 거야. 대표적인 전투가 오를레앙 전투였고요. 결국 잔다르크의 등장으로 상황이 완전히 바뀌면서 프랑스가 최종적으로 승리를 하게 되고 이후 프랑스는 통일된 영토를 확보하고 중앙집권 국가로 발전을 합니다. 한편 영국에서는 백년전쟁 이후 또 한 번 왕위 계승 문제로 귀족 세력들끼리 왕위를 놓고 싸웁니다. 그것이 장미전쟁이고요. 붉은 장미를 뜻하는 랭카스터가와 흰 장미를 뜻하는 요크가가 삼십 년 동안 전쟁을 하는데 여기서 랭카스터가가 승리하면서 당시 헨리 칠 세가 자신의 이름을 따 새롭게 튜터 왕조를 엽니다. 그런데 이 과정에서 당시 힘있는 두 가문이 서로 이제 전쟁을 했잖아. 그러면서 전쟁에 참여했던 영주, 귀족 세력들이 힘이 약해지게 돼. 그러면서 영국도 중앙집권 국가로서 발전을 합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봉건 사회의 변화 모습을 살펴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르네상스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